이사하고 꿈에 오더니 이제 간다고 온 거야?
엄마가 살던 집 팔고 이사가는 날 꿈에 엄마가 나온다.
에휴, 짜다 짜. 꿈에라도 좀 자주 오지. 엄마 딸 속상해. 나도 친정엄마한테 속 터놓고 싶은 거 너무 많아.
저렇게 써놔봐야 뭐래. 글을 모르는 걸. 내가 글도 모르는 걸 어떻게 읽어.
그냥 명절이라도 놀러 왔다가 엄마 없으면 놀랄까 봐.
관식이랑은 아직도 서로 얘기 안 해?
3살 때 잃은 막내 아들을 아직도 가슴에 묻고
동명이 얘기는 안 해?
뭘 해.
있는 애순과 관식.
그 속이야 서로 다 아는 걸. 그냥 슬픈거는 시간이 약도 되고 무뎌지기도 하는데 슬픔이 너무 크면 덮게 돼. 입 밖으로 못 내놓겠어.
애순아, 말해. 저 속 큰 바닥도 파도로 억겁을 보내고 산다.
엄마한테 미안한데 엄마는 추억이 되는데 애기는 안 되더라고. 자식은 안 돼.
너 하나 잘 사는 게 내 원인데 내 새끼 어떻게 사나. 내 새끼 아파서 어떻게 사나.
그들의 하늘이 무너지던 날,
태풍이 몰아치던 날 애순과 관식은 막내 아들 동명이를 잃게 된다.
처음으로 무쇠가 무너졌다.